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우젓을 오랫동안 맛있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새우젓은 김장할 때나 다양한 요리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. 하지만 잘못 보관하면 금방 상하거나 맛이 변질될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새우젓을 처음 샀을 때부터 마지막 한 톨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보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새우젓은 염분 함량이 높지만 수분도 많아 온도 변화에 민감합니다. 특히 고온에서는 부패하기 쉽고 저온에서는 얼어서 맛과 식감이 변할 수 있어요. 따라서 새우젓을 제대로 보관하는 것은 맛과 신선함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가장 기본적인 보관 방법은 냉장 보관입니다. 새우젓을 구입한 후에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냉장 보관 시에는 영오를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한 달 이내 사용을 권장합니다. 새우젓을 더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을 추천합니다. 새우젓을 소분하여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면 육 개월 이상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냉동된 새우젓은 필요할 때마다 꺼내어 냉장으로 옮겨 사용합니다. 또 냉동된 새우젓은 꽝꽝 얼지 않기 때문에 마른 숟가락을 사용하여 필요한 만큼 떠서 사용 후 냉동 보관을 유지해도 됩니다. 새우젓은 냄새가 강하므로 반드시 밀폐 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. 다른 음식의 냄새가 배는 것을 막고 새우젓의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으면 온도 변화가 생겨 새우젓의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냉장고 안쪽, 온도 변화가 적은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새우젓을 오랫동안 맛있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꿀팁들을 활용해서 새우젓을 더욱 맛있게 즐기세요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